안녕하세요. 사월 일일 April Fool's Day 만우절입니다. 지금은 학생들이 만우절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때는 여러 가지 놀이를 좀 했지요. 골탕 먹이는 일을. 어, 오늘은 우리 증시도 역시 글로벌 증시에 맞물려서 어, 양시장이 약보합을 형성을 했지만 우리 증시는 좀 탄탄하게, 에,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점 육오 퍼센트요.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사이 퍼센트 정도의 에, 지수 조정이 나왔습니다. 한편 이 에이치엘비는 이제 달라진 수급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장임에도 불구하고, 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만 오십 원 정도 빠졌고 에이치엘비는 오십 원 오르고요. 에이치엘비 제약, 보합, 음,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일 점 구육, 노터스, 노터스부터 한번 볼까요? 네, 가장 좋은 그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보다 보니까 이제 전고점 갭까지 올라온 그런, 어, 이곳에 흘러내렸던 윗꼬리를 다 감싸 안은 적은 거래량으로, 즉 물량은 누군가가 잠겼다, 이렇게 우리는 말하죠. 그러면서 이 까만 선은 오일선을 타고서 잘 흘러가고 있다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노터스는 오늘 십삼만 칠천이백삼십이 주의 거래량으로서 종가는 삼만 오천백오십 원, 삼만 오천 원을 돌파하는, 이거 사만 원대가 이제 머지 않은 부분이죠. 오천 원 정도만 오르게 되면 사만 원대까지를 도달을 합니다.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 오십 원, 네, 일봉의 모습을 보게 되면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 이곳에서 완연하게 좀 터닝하는, 이제 다음 주에 우리는 기대감이 이제 삼만 이천 원, 대략 천 원, 천이삼백 원 정도 오르게 되면 일단 오늘은 삼만 천 원 정도에서 윗꼬리를 맞고 밀렸고요. 그러나 걱정하실 것은 없습니다. 거래량을 보십시오. 삼십사만 육천사백 주 불과하죠. 무상증자 전이라고 한다면 십칠만 주 거래량밖에 없습니다. 즉 여기서는 팔지 않겠다라는 것이고요. 어, 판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공매도 아이들이나 뭐 그 정도 아이들이 되겠죠. 무언가를 방해하는 아이들 말입니다.
에이치엘비 이렇게 삼십사만 육천 주의 거래량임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 공매도가 육만 육천 주 정도에 해당을 합니다. 정신없는 녀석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평균가는 삼만 육백 원으로 어, 주당 오십 원 정도 손실난 셈이죠. 어, 사월 이제 오월 중순경 다음 달 중순이 일 분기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서서히 서두르셔야 됩니다. 물량이 없으시거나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어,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음, 최근 들어서 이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공매도가 육만 오천구백 주, 육만 육천 주 정도에 해당한다는 사실이죠. 이것은 놀랄만한 사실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오늘 음, 프로그램은 이만 칠천 주를 보여주고요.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그리고 노터스, 어, 이것은 공매도하고 상관없으니까요. 이제 프로그램 매매를 먼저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노터스 만 칠천 주가 들어온 모습이네요. 조-, 잠시 후에 에, 구체적인 수급 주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프로그램 볼게요. 이만 사천 주를 프로그램 매도를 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봉이 나왔습니다. 즉 외국인 또는 공매 세력들은 팔고요. 누군가 개인들 그 중에 누군가 someone 누군가는 오늘 수급의 리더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프로그램 만 칠백 주를 매도한 상황이고요. 노터스 프로그램 만 칠천 주 되어져 있고요. 넥스트사이언스도 한번 볼까요? 오만 팔천팔백 주 프로그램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장중 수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 수급 음, 에이치엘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종가 삼만 칠백 원이죠. 어, 이게 도대체가 며칠째 외국인은 순매도를 하고 있고요. 어, 기관 투자가는 금융투자가 이만 칠천사백 원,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만 삼천 주, 어, 최근 들어서 사모펀드 지속적으로 매도함을 알 수가 있고, 어, 기관과 외국인은 전부 매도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어, 그러나 오늘 이렇게 잘 받쳤다는 것이죠. 현재 이 위치에서는 누군가가 그렇다라면, 음, 잠시 한번 또 볼까요? 오늘 매수 주차자는 육만 천오백칠십일 주인데 개인들이죠. 이 개인들 중에 누군가는 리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에이치엘비 제약 오늘 보합이었고요. 개인들이 좀 샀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삼만 칠천 오늘 또 개인들이 샀습니다. 에이치엘비는 최근들의 수급을 보게 되면 외국인과 기관은 연일 매도하고 있다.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궁금증은 외국인의 매수 유-, 유무입니다.
엘테라는 음, 오늘은 만 천 주 정도를 매도한 모습, 투신에서 지속적으로 사들이고 있다는 것도 좀 특이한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노터스 오늘 외국인이 만 칠천팔백 주 정도를 사서 가장 높은 삼 점 오삼 퍼센트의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이제 월봉의 모습을 어제도 봤지만 잠시 보면은 오늘 사월봉의 시작, 이렇게 빨간 도지의 모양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좋아 보입니다. 오늘 이제 분봉의 모습으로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부터 면밀히 살펴를 보겠습니다. 아, 이만 구천 원이 그동안의 전저점이었었고요. 어, 다시 저점들이 이렇게 이번 주 내내 흘러내리면서, 어, 삼만 원을 경계로 해서 이런 모습입니다. 어, 오늘은 조금 이 저점들이 조금씩 높아져 갔는데 오늘은 그래도 오십 원이 올라서 그, 어, 글로벌 시장이 일 퍼센트대 정도가 하락을 보였는데 다행스럽게 에이치엘비는 잘 버텨주는 기간 조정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승부처는 다음 주정으로 이렇게 넘어갈 것이고요. 어, 서서히 우리의 관심사는 삼만 원을 저점으로 해서 이 계단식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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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으로 점차적으로 툭툭 치면서 그림으로 한번 그려본다라면 이런 모양으로 어, 서서히 진행이 되지 않겠는가. 어, 물론 상승 하락이 있으면서 다시 감싸 안으면서 이런 모습으로도 언제까지 일단은 오월 중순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향해서 이와 같은 좋은 모습으로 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이치엘비 생명과 에이엔 노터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터스가 과연 이제 좀 걱정이 됐는데 이곳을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아, 이곳을 이제 거래량도 어느 정도 유의미하게 나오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돌파했는데, 어, 향후는 여기를 돌파하지 않고 밀리게 된다라면 쌍봉의 모습으로 가격 조정은 불가피합니다. 그런 부분 예의주시하면서 잘, 에, 눈여겨보시는 다음 시간 다음 주도 마찬가지 노터스의 부분들은 이곳을 쭉쭉 어느 정도 조금씩 조금씩 상승해 줘야 되는데 다시 밀리기 시작하게 되면 이 자리는 쌍봉, 어, 매도 기법에서 대단히 위험스러운 상황입니다. 어, 분, 쌍봉은 분봉에서 일봉에서 주봉에서 그 어느 곳의 위치에서도 가장 강력한 매도 시그널이다라는 거, 어, 기억해 주시기를, 에, 당부드립니다.
음, 에이치엘비테라퓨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는, 어, 서서히 뚝뚝 이렇게 고점, 저점들이 낮아지다가 현재는 기간 조정을 해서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에이치엘 엘타라도 사들이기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향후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진 모르지만 일단은, 어, 일봉상에서 엘테라는 저점을 어, 꺾어내렸고요. 전저점이 지난해의 그러한 모습의 만원 언저리에서 오일선이 일단은 하락이 멈추고 횡보하는 그러한 모습을 그려져야 되겠죠. 이러한 모습은 바로 V자 반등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기간 조정을 거치니까 그러한 과정들을 잘 예의주시하면서 저점 공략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넥스트사이언스도 역시 아직은 이 전저점을 깨지 않고 오늘은 횡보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어, 여기에서 상승 좀 하고 여기에서 돌파하지 못했고요. 연일 이 저점을 깨면서 다시 깨면서 이곳에 머물렀습니다. 아, 이곳을 돌파하지는 아직 못했었고요. 여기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 주에 다시 반등을 하면서 밀리면서 만약에 저점, 이 저점을 또 깨지게 되게 되면 결국에 일봉에서 모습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어, 상승을 해서 하락에서 상승, 하락, 상승, 이곳에서 이곳을 돌파하고 안전한, 음, 안, 안정적인 그러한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쌍봉을 형성하면서 가격 조정, 다시 반등을 하면서 이곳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밀리게 되죠. 자꾸자꾸 이러다 보니까 저점들이 갱신하는 그러한 상황이 됩니다. 어디까지요? 자칫하게 되면 오르기 전에 이 가격까지도 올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면서 이, 이 돌파하기 어려운 이런 점들이 돌파하는지 유무를 잘 확인하셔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시장 상황을 다시 한번 다음 주를 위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래소와 코스닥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쌍끌이 매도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음, 그러나 외국인은 그동안보다는 좀 순매도가 줄어든 모습. 어, 개인 투자자들은 이러한 음봉인 그러한 시장 상황에서 늘 개인 투자자들은 양봉으로 받고 있다. 대단히 똑똑한, 지난해보다 똑똑한 개인들의 에, 매매 포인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고객 예탁금은 우리 증시 여전히 육십삼조 원, 육십이조 팔천억 원에 해당을 하고요. 어, 그리고 현재는 이백육십팔억 원이 좀 줄어든 신용융자 이십일조 육천구백억 원, 즉 이십일조 칠천억 원에 해당이 됩니다. 원달러 환율은 조금 올랐네요. 삼 점 사 원, 천이백십오 원의 원달러 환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다시금 분봉으로 돌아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 있죠? 어, 에이치엘비 했었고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생명과학은 뭐 볼 것도 없지 않습니까? 여기에 만원 초반 언저리는 어느 늘 언제나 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분할해서 평단가를 기회가 줄 때 담구어서 음, 일 분기 실적쯤에는 이와 같은 것들이 어느 정도 육십일 선까지를 이동평균선을 정배로 만들까, 아니면 이십일 선까지의 정배를 만들까. 음, 시련과 고난도 있겠지만 올해 연도만큼은 희망이 저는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려운 시장이지만 힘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의 특징은 말이에요. 어, 수급이 조금 달라졌다. 그래서 희망은 여전히 진행 중에 continue하다, 이렇게 말입니다. 어, 그래서 썸네일도 그렇게 달아, 달았었고요. 어쨌든 이제 사월 일일 새로운 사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한 주도 마무리가 잘 지었습니다. 음, 많이 힘든 상황이지만 용기 내시고 달라진 수급에 희망을 이어가기를 진심으로, 그리고 그렇게 생각도 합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고 불금 되시고 행복한 주말 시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어, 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